안녕하세요, 사몰입니다. 안녕하세요, 사몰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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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오늘 그래서 1000명 자축 방송합니다. 예전에 받았던 케이크 하나 있어요. 기프티콘이. 그거를 바꾸고 거기서 요 초를 요걸 바꿨어. 이걸 샀어. 찬. 딱딱. 오늘 누구 생일인가요? 1000명 구독자 1000명 기념 자축 방송이에요. 호동. 오늘 케이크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야. 투썸플레이스의 딸기 생크림. 제티 케이크 만들어주세요. 겁나 아주 그냥. 제티떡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. 아니, 맛없어요. 호동. 날 좀 그만 고생시켜. 조명 끄고. 뭐야? 어씨, 뜨거. 뜨거, 씨. 잠시만요.
아이, 초 좀 잡아줘라. 됐다. 안녕하세요. 사몰입니다. 여러분들 1000명 감사합니다. 그러면 불어볼까? 여러분 그동안 제 영상 봐주시고 방송 항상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케이크 먹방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? 냠냠 good.
칼름만 보는 실드는 없을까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 보기 역겨우셨구나. 아프리카에는
이런 날 노래가 빠질 수 없죠. 1000명 축하합니다. 1000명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사모르 1000명 축하합니다. 끝.
감사합니다. 퍼먹도록 하죠. 맛있어. 혼자 먹기 아깝다. 하지만 혼자니까 혼자 먹어야 되겠지? 아쉽다. 꼭. 저는 케이크는 이렇게 커도 한 입에 넣을 수 있어요. <laughs> 맛있어. 역시 크시네요, 사모님. 아, 그쵸. 저는 다 커요. 벌써 이만큼 먹었어요. 여러분 갑자기 조용해졌어. 나 이거 밥 먹으니까. 눈치 없게 식사하시는데 말 계속 걸었네. 아우, 아니에요. 말 계속 걸어줘. 나는 시끄러운 게 좋아. 그리고 여러분, 원래 밥 먹을 때 누가 밥상머리 앞에서 누가 떠들어 막 이러잖아요. 그거는 사실 잘못된 그 식사 예절이에요. 자고로 밥 먹을 때는 화기애애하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말을 계속 해야 됩니다. 그 전형적인 가부장적인 그런 가정에서 꼭 아빠들이 멋대가리도 없는데 무슨 밥 먹자, 왜 그렇게 굳이 무게를 잡냐 이거지. 전국의 아버지들 일어나세요. 네, 일어나셔서 구독 한 번씩 누르세요. <laughs> 일어나서 구독 한 번씩 누르세요. 앉아서 누르셔도 되는데 일어나서. <laughs> 아빠 왜 일어나세요? 아, 사몰님 구독 누를. <laughs> 왜 우리나라 말에 그런 말이 또 있잖아요. 남자는 태어나서 세 번 운다. 태어날 때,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, 또 한 번 뭐죠? 아무튼 세 번 운다 하잖아요. 야, 세 번 울면 뭐 나라에서 뭐 돈 준다디? 뭘 참아. 그러니까 병나는 거예요. 갑자기. 허구덩. 따모리는 안경 벗어야 더 이쁜데. 아닌데 그냥도 이쁜데. 그냥도 이쁜데서 토 나왔어. 이게 이 안경은 코에다 힘을 주잖아요. 그러면 안경 올라가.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. 하하. 참 저한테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고마운 사람들이고 좋아하는 사람들이고 여러분들의 채팅 하나하나를 다 눈에 이렇게 곱씹고 다 저장하고 싶지만 내 용량이 적어서 아마 내일 내가 그런 말 했어? 약간 그럴 수 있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 채팅 그날 그날은 다 읽고 생각하고 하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언제든 와서 같이 놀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1년 동안 우리 사몰이 <laughs> 사몰이 참 고생 많았고 1000명 정말 힘든 1년이었고 1000명이 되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잘 견뎌줘서 사몰아 고맙다. 역시 존나 억울하네. 전 참 제가 대견스럽습니다. 근데 저 혼자서만 했으면 아마 못 견뎠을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자꾸 놀아주고 몰이도 하고 놀리고 하니까 1년 동안 하고 100회가 넘는 방송도 하고 시청자분들도 구독자분들도 자꾸자꾸 하루하루 늘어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, 여러분. 근데 이 말 하면 울 줄 알았는데 안 우네? 아휴, 몰라. 술 먹어도 안 나는 건 어쩔 수 없다. 1일 3 따모리 똥따또 하고 있어요. <laughs> 너무 지적. 따모리 똥따또. 따모리 똥따또. 지금 바지 축축해. <laughs> 미친놈. 바지 축축하대 씨. <laughs> 떨타구나. <laughs> 쌌네 쌌어. 되게 된똥 쌌을 것 같아. 아 웃겨. 오늘 좀 거북하다. 바지 질퍽해. 따모리 바지 질퍽해. <laughs> 미치겠다. 따모리 그만. 네 알겠습니다.